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아, 배고파 죽겠네요. 아, 좀 있어갖고 전주에서 먹고 탈라다가 늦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내리는데, 대전에 내리는데 3시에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스를 받고 지하철 타고 토토 사갖고 KTX 지금 와가지고 택시 타고 와가지고 집에 왔네요. 아, 어제는 제가 밥을 먹어갖고 김치전 이거 먹고 라면 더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분 갖고 왔네요. 아, 당신 하니까 김치 약간 싱겁네, 약간. <laughs> 예, 볶음밥은 내가 잘합니다. 예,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아니, 못 봐서 너무 배고파갖고 약간 된 거야, 약간. 아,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내일 또 맛집 투어 기대해 주시고, 내일은 익산에 있을 것 같고요. 다 사놔갖고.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볶음밥이었습니다. 대전 20만원씩 사갖고 왔어요. 예.